오늘은 제십 장 효력 있는 소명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제구 장 자유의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효력 있, 효력 있는 소명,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효력이 있는 하나님의 부르심. 우리가 <clears throat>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서의 제일 일 장은 성경에 대한 고백이고, 그 성경은 누구를 가르친다 그랬죠? 하나님을 가르쳐요. 그래서 제이 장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그리고 그 삼위일체 하나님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작정하신 속에 모든 일을 이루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작정하심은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 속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오 장까지 창조, 섭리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 고백의 내용이 이렇게 순서대로 잘 정리가 되어 있고 믿는 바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어요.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의 그 다스림 속에 순종하지 않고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타락과 죄로 인한 그 결과, 결국은 사람이 죽게 되는데, 하나님은 이 인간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리고 그 언약에 따라 누가 오셨습니까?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신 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을 이야기한 거죠. 제팔 장 중보자 그리스도. 중보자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잃어버린 자유의지, 자유의지가 우리가 선한 상태에 있을 때, 죄의 상태에 있을 때, 은혜의 상태에 있을 때, 영광의 상태에 이르게 될 때 네 가지로 나누어서 지난 시간에 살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은혜의 상태에 있습니다. 은혜의 상태에 있는데 우리가 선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또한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도 있습니다. 왜요? 우리 안에 누가 계시니까요? 예수님이 계시니까. 예수님 믿기 전에는 죄의 의지에 따라서, 마귀의 의지에 따라서 마귀의 종이 되어 살았는데, 예수님 믿고 난 다음에는 누구의 의지에 따라 삽니까? 하나님의 의지, 성령님의 의지, 예수님의 의지에 따라 살고 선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성령님이 역사하시는데, 그러나 믿고 난 다음에도 우리는 여전히 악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믿는다 하면서도 화내고 소리 지르고 싸우고 미워하고 험담하고 분리하고 당직구하는 이런 악한 일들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나쁜 거예요. 그건 죄입니다. 그것은 자유의지, 회복된 자유의지에 있어서 이런 어, 아직까지는 영화로운 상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안에 내가 성령이 충만하게 되면, 내 안에 성령 역사하셔서 우리 안에 선을 행하신 하나, 행하신 하나님께서 선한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이 뭐냐면 기도 외에는 없습니다.
말씀을 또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가 어떨 땐 제가 전부다 그러는데, 사역하면서 기도하지 않고 사역하면 다툼이 일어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요? 자기 영광, 자기 욕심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목사가 사역하지 말란 말이 아니라 사역하더라도 기도하고 일하면 누가 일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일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일하면 누가 일한 겁니까? 내가 한 것이기 때문에 내 영광, 내 자존심, 내 것을 자꾸 찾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더 깊이 들어가면 진짜 예수님 믿는 사람인가? 회복된 자유의지, 선한 의지를 따라 사는 것인가? 의심해 볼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자유의지, 이렇게 회복된 자유의지로 선한 상태에서 로까지 은혜로운 상태에서 이렇게 영광의 상태에 이르게 되면 우리가 이제는 죄를 지을래 지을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천국에 가면 그때는 죄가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제는 죄를 지을래 지을 수 없는 존재로 되는데, 그날을 바라보며 살아가는데, 그런데 이렇게 구원을 받은, 이 구원을 받은 것은 그냥 내가 윤리도덕적으로 착하게 살아서 내가 노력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된 것입니다. 그게 오늘 십 장입니다. 효력 있는 소명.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소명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고백을 잘 이해하여야 어떻게 타락한 인간이 자유의지가 회복이 되고 노예의지, 종의, 죄의 종의 의지 벗어나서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갈 수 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효력 있는 하나님의 그 소명, 효력 있는 소명, 하나님의 부르심, 이 소명이죠. 콜링, 효력 있는 이 소명, 사명보다 중요한 게 이 소명입니다. 사명감이 불타 있는 사람, 소명 없이 가면 큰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소명이 중요한데 이 소명이 효력이 있는 거면 전적인 하나님의 선택이죠. 하나님 어떤 사람은 선택하셔서 부르셔서 구원에 이르게 하시고 정말 자유의지가 회복이 되고 선한 의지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해줘. 어떤 사람은 하나님 버리시기로 했기 때문에 하는 일이 전부 다 죄고, 그리고 자기가 죄인 줄 모르고 그냥 죄를 짓다가 지옥에 들어가게 돼 있죠. 유기된 자입니다. 버림받은 자죠. 사실 하나님 버리신 게 아니라 하나님 떠나버렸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신 것이죠. 그 가운데서 우리를 선택하여 주실 뿐이지 나머지는 내버려 둔 겁니다. 유기, 그냥 버려둔 겁니다. 근데 그 가운데 우리를 택하여 주셨다면 왜 하나님은 어떤 사람은 택하시고 어떤 사람은 택하지 않으시는가? 우리가 하나님 왜 그렇게 하시는가? 하나님 공평하신 하나님이라면 다 선택해 주시고 다 모든 인류가 구원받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죄를 없이 하셨으니까 모든 인류가 믿든지 안 믿든지 다 구원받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만인 구원설이죠. 그러나 우리는 그걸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만 구원받는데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만 효력 있는 소명, 부르심을 받게 된 거죠. 왜 하나님 그렇게 하셨는가? 어떻게 하면 타락하여 잃어버린 자유의지 회복이 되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 가운데 늘 거할 수 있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부르셔서 구원에 이르게 하시고 유기된 자들은 부르지 아니하심으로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하신 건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은 택한 자를 부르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 신앙 고백 제십 장 효력 있는 소명 일 항, 하나님께서는 생명으로 예정하신 모든 이들 그리고 이들만을 자기가 어떻게 해요? 정하시고 용납하신 때에 이들이 본성적으로 처해 있는 죄와 사망의 상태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은혜와 구원으로 말씀과 성령을 통하여 어떻게 한다고요? 효력 있게 부르기를 기뻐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뭐를 받았다 그랬습니까? 택정함을, 택함을 받은 거예요. 바울이 자기가 사도가 되고 싶어 된 게 아니라 누가 부르셨다고요? 하나님 부르셨는데 그 부름 받기 전에 하나님이 미리 어떻게 하셨다고요? 택해하셨, 택하셨는데 오늘 신앙 고백 보면 용납하신 때, 때가 되매 부르신 겁니다. 때가 되매 부르신 거죠. 바울이 자주 쓰는 표현이 창세 전에 하나님이 나를 택하사 그랬어요. 여러분, 인간이 타락하기도 전에 벌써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시기로 다 작정하시고 택해 놓으셨다가 때가 되매 핍박자 사울을 부르셔서 예수님의 제자로 사도로 부르셔서 세워주신 것이다. 그래서 은혜라는 것이죠. 그래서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거룩하신 소명 콜링이죠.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누구의 뜻요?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은혜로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교회 나오고 싶다 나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하나님이 은혜로 벌써 창세전에 택하셨다가 때가 되매 부르셔서 나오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데살로니가서 이 장 십삼 절에 주께서 사랑하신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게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어떻게 해요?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무엇으로? 복음으로 너희를 어떻게 해요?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어떻게 부르셨습니까? 복음으로 부르신 겁니다. 복음으로. 여러분 혹시 하나님이 꿈에 이렇게 여러분 이름 부르면서 그렇게 불러주셨습니까? 아니죠. 하나님 저게 하태야 교회 가거라. 그래서 교회 온 게 아니라 <laughs> 복음으로 나를 불러주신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어, 용납하신 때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은혜와 구원을 얻기 위해서 말씀으로 복음으로 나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혹시라도 여러분 이단에 빠진 사람 가운데는 뭐 요즘 하나님 음성 들린다 그래가지고 그런 음성 모르겠어요. 주관적으로 특별한 경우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지만은 하나님은 옛날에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듯이 그렇게 부르시지는 않습니다. 무엇으로 부르십니까? 복음으로, 말씀으로 부르십니다. 즉 말하자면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예수님을 뵐 수가 있는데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납니까? 말씀을 통해서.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오늘 삼십 절입니다. 부르신 그들을 또한 어떻게 해요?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게 구원의 서정이라 할 수가 있겠죠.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택하시고 때가 되매 부르시고 그리고 의롭다 하시고, 그리고 우리는 지금 의로운 상태입니다. 아직 영화롭게는 안 됐어요. 그러니까 짜증도 잘 내고 화도 잘 내고 그냥 험담도 잘하고 그런 거죠. 그러나 점점 성화롭게, 성화에 이르러서 하면은 성숙해지면 이제 그런 걸 안 합니다. 아이고, 막 그만 됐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 안 하면은 어린아이 된 사람 뭐 좀 자기가 잘난 것처럼 막 설치고 안 되면 짜증내고 화내고 막 다투고 소리 지르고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고 막 그래요. 그러나 성숙해지면 그렇지 않죠. 근데 언제 그런 모든 모습이 없어지냐면 영화롭게 될 때, 영화로운 상태, 지금 자유의지와 연결됩니다. 영화로운 상태가 되면 죄를 지을래 지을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그날을 사모하며 기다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이런 부르심을 얻은 거, 에베소서 일 장 십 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에 어떻게 해요? 결정대로 일하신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 기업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작정에 따라 되고, 흔히 하는 말로 그런 이야기를 하지요. 모든 것은 주최 측에 뭐라 그래요? <laughs> 계획대로 된다. 주최 측의 농간이다 그러는데 사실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다 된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다 움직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대해서 원망할 이유도 없고 우리는 감사할 것밖에 없죠. 그래서 이러한 이 신앙 고백에 있어서 하나님의 효력 있는 부르심에 이어서 신앙 고백 내용이 이들의 마음을 어떻게 해요? 밝히시어 하나님의 일을 구원에 이르도록 영적으로 어떻게 해요? 알게 하시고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살 같은 마음을 주시고 의지를 새롭게 하시고 전능하신 능력으로 그들이 선을 향하도록 정하시고 효력 있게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신다. 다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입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주어의 자리는 누구에게 돌려드려야 됩니까? 주어, 문장에서 주어는 누구죠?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주어의 자리에 앉을 수가 있어요. 주의 아니 우리는 종속절의 주어입니다. 이런 종속절이 뭐냐면 사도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주께서 그 따르는 표적으로, 그죠? 그 따르로 복음을 전하시니라. 영혼을 구원하시니라. 존칭으로 돼 있죠. 주절의 주어는 주님, 예수님이시고 예수께서 그 따르는 표적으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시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했지만은 종속절의 주어 했지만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 하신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어, 밝히시고 알게 하시고 제거하시고 마음을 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선을 향하도록 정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찬송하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시고 자원하게 하시고 헌신하게 하시고 은혜로 된 겁니다. 구원받은 것도 은혜요. 내가 구원받은 이후에 내가 깨달아 아는 것도 은혜요. 상급을 받는 것도 은혜로 받습니다. 내 노력으로 내 공로로 받는 거 아닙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하나님 상급 받도록 노력해라는데 노력하게 하시고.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이 모든 건 누구로 어떻게 역사하셨다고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니라. 성령님으로 역사해요. 성령님으로 우리에게 보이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이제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에게 주되 너희 육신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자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구원받은 이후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선한 의지로 살아가는데 내 안에 누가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계셔서 뭐라고요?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성령님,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성령의 충만함에, 그래서 하나님의 선한 의지를 살아갈 수 있도록 회복된 그 자유의지 속에서 선한 의지, 하나님의 의지, 성령님의 의지, 예수님의 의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여서 우리가 할 일은 기도 외에는 없다는 거예요. 기도 외에는 없어요. 하영조 목사님이 그 서울에 참 온누리 교회를 목회하시면서 강조하는 게 있어요. 우리가 온누리 교회 사역 진짜 많이 하거든요. 사역 많이 해요. 한동대도 세우고 막 선교사 세우고 양육하고 막 일대일 양육하고 많이 사역들 많이 해요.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요.
목사의 목회 협력에 가장 중요한 기도하는 자리예요. 목사와 함께 예배 인도할 때 기도에 참여하는 게 목사를 도와주는 거예요. 목사 기도 인도하는데 안 오고 뺀질뺀질하고 그런 사람은 목사를 애매기는 사람이라. 여기 계신 분들 애매기는 사람이 아니라 같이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고. 스펄전 목사님이 얼마나 부흥의 역사를 일으켜요. 그럴 때 목사님 어떻게 그렇게 설교를 잘하시고 그렇게 부흥의 역사를 일으킵니까? 스펄전 목사님 아무 말 안 하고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지하실에 있는 중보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요. 그 안에서 목사님 말씀 전하는 그걸 위해서, 부흥하는 그걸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중보기도 해주는 거예요. 사실은 이 시간도 우리가 예배를 할 때 중보기도 팀이 있으면 제일 중요한 예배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는 사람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분은, 그분은 또 예배에 또 참여 못하는 그런 게 있어서 저는 하지는 않지만은 일 부, 이 부 나눠졌을 때는 중보기도 팀 일 부 말씀 때 목사님 말씀 예배를 잘 인도할 수 있도록, 또 이 부에 한 사람 일 부 예배도 이 부를 또 잘할 수 있도록 해주고 막 그러면은 그게 이제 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성령님의 역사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바울은 뭐라고 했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아멘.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어떻게 하신다고요? 행하게 하시나니, 행하게 하시나니. 그러므로 주님의 일을 할 때에 바울이 빌립보 교회 안에 바울이 감옥에 갇혀, 복음전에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바울이 있을 때는 안 도와줬어요. 전도하는데 함께 안 하고 전도하러 가지도 안 하고 아마 바울이 싫었나 봐요. 안 나가는데 바울이 감옥에 딱 갇히니까 아이고 잘 됐다. 저거 감옥에 갇혔는데 우리가 열심히 하자. 그리고 하니까 바울이 이제 그 이야기 들은 거예요. 그래, 내가 들어보니까 내가 감옥에 갇히고 나니까 내가 있을 때는 기도의 자리도 나오지도 않고 애먹이고 그러더니 그래도 열심히 전도하니까 난 됐다. 그래서 뭐예요? 참으로 어떻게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누구시니? 예수 그리스도니 나는 감족하니라. 그런 이야기를 하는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교회 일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바울이 여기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니까 뭐 없이 해라 그랬어요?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오늘은 정말 그렇습니다. 주님의 일하는데 예배 드리고 그냥 집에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예배 드리고 끝나지 않잖아요. 성도 간에 교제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또 유월 육일 날 행사 준비하고 하려면은 어, 의논도 해야 되고, 의논하다 보면 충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을 수 있죠. 나는 버스 타고 갈란다. 왜 나는 버스 못 타는데 봉고차 타기 싫다. 이런 사람 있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근데 배차를 딱 해주면 감사합니다 해야지, 버스 안 태워준다고 삐지고 그럼 안 갈란다 그러고, 그뿐만 아니라 난 다음부터 주일날 교회 안 올란다 그래서 그러면 안 됩니다.
버스 태워주면 감사하고, 봉고차 태워주면 감사하고, 또 누가 해가지고 같이 해가지고 또 카풀해서 가자면 그것도 감사하고, 이래도 감사하고 저래도 감사하고, 모든 일을 어떻게 해요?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되지, 그것을 뭐 삐지고 뭐 이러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 안에 누가 행하게 하신다고요? 하나님 우리를 은혜로 부르시고 구원해 준 줄 믿습니다. 소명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신앙 고백. 그렇지만 그들은 은혜로 기꺼이 뭐 하게 되었어요? 자원하게 되어 아주 자유롭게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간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니까, 그죠? 말씀으로 부르시고 성령님으로 부르시니까 은혜로 구원해 받게 되고 하니까 너무 감사하니까 어떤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자원하는 마음. 따라합시다. 자원하는 마음. 예, 기꺼이 자원하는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예배 자리 자원해서 나오고, 기도 자리 자원해서 나오고, 전도하는 자리 자원해서 나오고, 봉사하는 자리 자원해서 나오고, 성교하는 자리 자원해서 나가고 그러는 거예요. 시편 백십 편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어떻게 헌신한다고요? 즐거이 헌신해요. 헌신은 즐겁게 하는 겁니다. 즐겁지 않고 억지로 하는 거는 그거는 강요의 상태이기 때문에 헌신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감사를 예배를 드리는 것도 하나님 받으실 만한 예물로 드려야 되지, 억지로 그냥 드리기 싫어서 하면 하나님 보시기에도 열납 안 하신다고. 나는 드렸는데 하나님 안 받으시면 괜히 드려가지고 그렇잖아요. 근데 여러분, 즐거움으로 드리면 하나님 열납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는 길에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이 자리에 우리가 나와서 예수님 믿게 된 거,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우리가 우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서 순종하여 나갔는데 우리는 의의 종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우리를 불러주셔서 효력 있는 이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소명으로 구원받고 또 잃어버림 받은 자유지를 얻고 은혜의 상태에서 선을 행할 수 있는 이런 자리에 나가게 됐다면 어떻게 살아드려야 되겠습니까? 성도는 자원하여서 자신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 이십구 절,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우리의 맏아들이 되시고 우리는 누구를 본받는 거예요? 예수님을 본받는 거예요. 그래서 불러주신 겁니다. 예수님은. 옆 사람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 닮은 것 같아요. 축복합시다. 당신을 보니까 예수님 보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를 효력 있는 부르심으로 불러주신 은혜를 받았다면 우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야 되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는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우리 지체가 무기입니다. 무기. 입술 말하는 게 혀가 무기입니다. 손이 무기입니다. 예수님 믿기 전엔 나쁜 데 썼잖아요. 악한 말들하고 험담하고 욕하고 저주하고 싸우고 신경질 내고 소리 지르고 이런 데 썼잖아요. 예수님 믿고 나면 어떻게 했습니까? 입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하고 사랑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아멘도 안 합니까? <laughs> 그렇잖아요. 그리고 손으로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 믿기 전에 어떻게 했습니까? 막 때리고 뿌고 막 삿대질하고. 그래서 예수님 믿기 아, 섬기고 봉사하고 베풀고 주물러주고 나눠주고, 그죠? 무기입니다. 무기. 아름다운 무기예요. 군인은 있잖아요. 군인은 전투화를 신으면 그냥, 그냥 전투화가 무기거든요. 그래서 군합발을 함부로 휘두르면 안 돼요. 근데 군인이 이 군합발 함부로 휘두르요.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우리가 눈길 하나도, 입술 한마디 말도, 손도, 발걸음도 선하고 아름다운 하나님 보시기에 의의 무기로 쓰여지는 그런 은혜가 있어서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